여호수아 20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20장은 도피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출애굽기를 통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에 대한 말씀들을 주셨는데, 도피성을 만든다, 이제 이 말씀은 구별되어진 곳을 만든단 말이죠. 예. 우리는 세상에 구별되어진 곳으로 들어가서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그 구별되어진 곳이 어디냐? 교회죠. 예, 교회에 들어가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신 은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도피성을 허락하신 것은 특별한 은혜다라는 거죠. 20장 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 3절에 부지중 오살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했습니다. 자, 이미 모세에게 명했던, 모세에게 가르쳤던 그 도피성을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또 그 백성들 가운데 세우게 하는데, 도피성의 목적이 뭐냐? 오살한 자, 잘못해서 사람을 죽인 자에 대해서 그가 피할 수 있는 장소를 줬는데, 그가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것은 생명을 해한 것이지만 그 죽인 자의 생명도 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생명에 대하여 굉장히 존중하는 그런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그 한 생명이 참 소중하다는 사실을 늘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온 세상을 죽어도 한 생명을 얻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 말을 가지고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이렇게 말들을 하는데, 사실 성경에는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단어 자체는 없습니다. 우리가 한 생명을 죽어도 온 세상을 죽어도 한 생명을 얻겠느냐, 이제 그 말을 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렇죠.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죠. 어떻게 하면 천하를 다 줘도 한 생명을 얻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팔아도 한 생명을 얻을 수는 없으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하실 때에 뭐라고 가르쳐 주냐면, 천국을 발견한 자가 그 땅을 다 팔고 자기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 팔아도 그 생명을 얻을 만한 가치는, 우리가 가진 것이 그 생명을 얻을 만한 가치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주시는 거예요. 왜 주느냐? 우리의 생명이 귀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죽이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살리고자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죽이는 기도가 아니라 살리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 속을 썩이고 돌아오지 않거나 또는 우리를 괴롭히거나 불순종하거나 그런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의 모양을 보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 생명을 귀히 여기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그 생명을 돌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몸부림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면 모든 것을 다 팔았던 것처럼 또 다른 영혼들의 생명을 귀히 여기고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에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자, 우리는 이 장로들이 그들의 그 얘기를 듣고 들어오게 하고 한 곳을 주는 것처럼 교회는 피할 곳이 된다. 교회는 피할 곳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사람이 오면 정죄하고 너 잘못했다, 너 죽어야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하나님 앞에 살리기 위하여 회개를 하지만 우리는 살리는 것, 영혼을 살리는 것, 그들이 피할 수 있는 곳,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곳이 교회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교회다라는 겁니다. 상처받은 사람들이 세상에 피폐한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하나님의 날개로 그들을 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는 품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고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교회의 모양이지 교회가 정죄하고 넘어뜨리고 비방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보면 아이들도 실수를 하고 청년들도 실수를 하고 장년들도 실수를 하고 또 세상에서 상처받고 괴롭고 힘든 사람들이 오지만 교회는 그들을 감싸고 덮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들이 와서 쉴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하고 우리가 보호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들을 해야 되고, 그들이 그 가운데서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자기의 죄인임을 알아야 하지만 어쨌거나 교회는 사랑하고 덮는 일들을 함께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덮는 일을 하기 때문에 너는 죄가 없다, 너는 정죄하지 않고 회개도 안 해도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은 알고 회개해야 하지만 한편으로 더 우리가 보아야 될 것, 교회는 덮는 역할, 감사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예수님의 그 삶에 볼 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죄를 정죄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죄를 정죄하느냐? 죄인들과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먹고 함께 잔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이고 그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더럽다. 그래서 예수님 손도 안 씻고 음식을 먹고 제자들도 손을 안 씻고 먹으니까 왜 유대인들의 규례를 어기냐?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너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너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 입에서 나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을 더럽게 한다. 너희 속에 있는, 너희 마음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오는 것이니까 너희의 그 생각하는 패역함들이 다른 영혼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합니까? 이게 덮는 일들을 해야 돼요. 사랑으로 덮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그들이 먹는 것이나 씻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들을 보고 사람을 판단할 것이 아니고 우리는 독수리가 그 새끼를 품은 같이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덮을 수 있는, 위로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 그런 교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눌 말씀은 9절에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제 순서만 바뀌어 있는데 어쨌거나 이 9절에서 말씀의 이제 핵심이 뭐냐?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이지 마라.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이지 마라 이 말이죠. 회중 앞에 선다는 말은 공회 앞에 선다라는 것이고, 공회 앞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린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끼리 네가 뭘 잘못했니? 넌 어떻게 해서 사람을 죽였니? 그렇게 해가지고 함부로 죽일 게 아니고 함부로 심판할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공회 앞에 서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까지 기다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드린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데요. 사람이 다 하죠. 내가 정죄도 하고 내가 비방도 하고 내가 판단도 하고 내가 잘못됐다 하기도 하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혼을 내기도 하고 내가 다 하고 원수도 내가 갚고 저 사람하고 나는 쳐다도 안 보겠다 하고 내가 다 하는 겁니다. 왜 내가 합니까? 하나님 하시죠. 하나님 지금까지 하셨고 앞으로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데 왜 내가 자꾸 원수를 갚냐고요. 왜 내가 미워하냐고요. 내가 왜 용서하지 못하고 덮지 못하느냐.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생활을 하는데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 제가 너무 많이 봤습니다. 용서 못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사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용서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바 된 이 탕감받은 1만 달란트는 갚을 수 없는 은혜인데 왜 100데나리온에 매여가지고 용서도 못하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받을 자를 심판하고 책망받을 자를 책망받을 거니까 우리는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바른 판단과 바른 선포를 할 뿐이지, 우리가 미워하고 저주하고 싫어하고 당짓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것은 더욱 영적으로 또한 길게 보면 주님께서 심판하실 그 심판의 권위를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공의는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죄사함을 얻었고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넘어갔지만 결국 하나님께 그 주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그 사람들을 저주하거나 함부로 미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참 이게 어렵죠. 그 사람이 계속 나를 괴롭히는데 나는 미워해서 안 되고 사랑해야 되고 덮어야 되고, 그렇다고 그들과 연합할 수도 없고, 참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때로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미우면 안 보면 그만이고 사랑하면 같이 지내면 그만인데, 때로는 우리는 보면 믿지 않는 자와 구별되어져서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야 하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 그들과 단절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지 않을 수 없으니까 또 위해서 기도도 해야 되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몇 주 전에 이제 금요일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주가 하나님 된 볼지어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 되심과 하나님께서 심판자 되심을 볼 수 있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 연약한 감정이 있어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하고 싫어하고 좋아하고 이렇게 선택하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을 가지시고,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명을 귀히 여기는 것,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다 귀히 여기고 그 영혼들을 살리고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몸부림쳐야 할 것이고, 특별히 교회에 돌아오는 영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로 덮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사랑으로 덮을 수 있는, 감쌀 수 있는 그런 교회로, 그런 성도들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